방송인 장영란이 절친인 정주리의 집에 방문했다. 최근 공개된 유튜브 채널 A급 장영란에서는 아들만 다섯, 육아퀸 장영란 놀라 자빠진 정주리 오형제 텐션, 역대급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이날 장영란은 초특급 애국자다 라며 아들 5명을 키우고 있는 오형제맘 정주리를 만나러 왔다. 중요한 건 또 임신했다. 다섯째도 아들이다라며 정주리의 집에 방문했다. 장영란은 손부터 씻고 아이를 안아주겠다라며 싱크대로 향했고 널려있는 설거지를 보며 인간적이다. 이게 현실이다. 언니가 다 해줄게라며 든든한 모습을 보였다. 이어 정주리는 근데 언니 나 잠깐 나갔다 와도 되냐라고 묻자 장영란은 오늘 같은 날 놀다가 와야지라고 답했고 정주리는 오랜만에 만나서 못다 한 이야기도 많을 텐데 나중에 전화로 하자라고 너스레를 떨며 외출을 나섰다. 정주리의 아들들은 장영란이 사온 간식을 먹었고 정주리가 남겨놓은 편지 속엔 오늘 할 일인 빨래 돌리기, 빨래 개기, 설거지하기, 구몬하기가 적혀 있었다. 육아퀸의 면모를 여러 번 보여준 장영란은 이번에도 척척 해내며 정주리 정말 대단하다 라며 주리를 예전부터 좋아했지만 이렇게 아가들 잘 키운 것도 너무 예뻐서 더 좋아지고 항상 밝은 모습으로 해서 너무너무 예쁘다라며 왔다 갔다 만나면 많이 응원해달라라고 전했다. 한편 장영란은 정주리의 아들들에게 엄마가 임신해서 좋은 사람 손들어봐라라고 묻자 첫째 아들은 좋다고 둘째와 셋째는 싫다고 답해 궁금증을 안겼다. 그 이유에 대해 둘째는 또 생기면 너무 힘들다. 우리 동생이 내가 저거 자동차 타고 있을 때 또 뺐을 것 같다라고 걱정했고 셋째는 여동생이 아니어서라고 답해 웃음을 안겼다. 앞서 공개된 유튜브 채널 정주리에서는 정주리가 다섯째 아이 임신 소식을 전했다. 이날 공개된 영상에서 정주리는 다섯 아이 엄마로 돌아온 정주리다 라며 한 달 반 정도 열심히 다이어트를 했는데 새로운 생명이 찾아왔다 라고 말했다. 이어 정주리는 살이 좀 빠지니까 남편이 나를 또 살짝씩 건드려서 어쩌다 보니 임신 그렇게 됐다라고 털털하게 다섯째 임신 소식을 알렸다. 현재 임신 15주 3일째가 되었다고 말하며 정주리는 내년 1월 11일 출산 예정일이다라며 늘 말씀드리지만 첫째부터 지금까지 계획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다 라고 밝혀 놀라움을 안겼다. 그러면서 정주리는 23살 때 오른쪽 나팔관 하나를 제거했다. 나중에 아기 못 낳을까봐 우울증도 왔고 한쪽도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어서 확률이 높진 않다. 그래서 아이가 생길 때마다 감사했다라고 털어놨다. 한편 다섯째 아이의 성별은 전혀 신경을 안 쓴다고 말하며 정주리는 건강하기만 바란다 라며 6개월이나 남았는데 체중 관리를 해야 한다라고 4개월 차지만 만삭의 몸무게라고 밝혔다.